산성에 <clears throat> 방금 들어보인 이 막대기는 주장자라 합니다. 이 주장자 진리는 과거, 현재 모든 부처님과 모든 조사스님들, 도를 깨달은 조사스님들, 생명의 근원이며 모든 성인들의 그 감추다. 감추는 뭐냐? 그것 때문에 그 이제 연장을 만드는 불매간 만드는 분을 쇠망치와 부직개 가지고 그 달가 가지고 온갖 그 농기구를 만드는 그러한 그 기구다. 그렇게 모든 사람들은 이제 바른 지도에서 부처님 그 또 <clears throat> 조사스님네 여러 선지식스님네 이제 대성진리를 깨닫게 하고 소성진리를 깨닫게 하고 바른 신앙을 가지게 하는 그러한 기구다. 이 주장자는 배를 잡아서 북두를 옮기고 경천 진동이로다. 아주 하늘을 막 놀래가고 땅을 움직인다. 그러면 어떤 분들이 이렇게 지도를 해야 오민고, 이러한 안목을 갖추고 이렇게 지도해야 오민고, 이제 이러한 눈을 갖추기 위해서는 우리가 <clears throat> 영구히 이제 생로병사, 나고 늙어 병 죽어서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수라에 떨어지지 않게끔 그러한 저력을 이제 우리가 갖추기 위해서 이제 생활 속에 모든 분들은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를 들고 농사를 지으나 장사를 하나 산책을 하나 가지가지 일생생활하는 가운데 간절히 의심하는 것입니다. 이 몸 부모에로 쫓아받기 전 참나, 참나 가운데 진리가 다 있거든요. 참나를 아시면 이제 그 가운데 막 위대한 부처님 되고 위대한 도인이 된다. 그래서 육도윤회, 지옥, 아귀, 축생, 인도, 수라 이러한 고통의 세계를 벗어나 버립니다. 그러니 <clears throat> 세상 사람들은 다 잘 살기를 원하고 출세하기를 원합니다. 잘 살고 출세하기를 원하지 아니한 사람이 이 지구상에 없을 겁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이 참선을 잘해서 일념이 지속되는 가정만 오면 큰 지혜를 개발해가지고 어디 가서 지도자가 되고 모든 삼생의 업이 막 당에 다 소멸됩니다. 그러면 그대로 막 부처님 세계를 누리고 그렇게 되는 법입니다. 그래서 이제 항상 우리 모든 불자는 이 부처님의 그 고통에서 벗어나고 영구의 행복을 누리는 이 밝은 지혜를 개발하는 이 참선 수행이야말로 참 만나기 이로운 이 부처님 법을 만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농사를 지나 장사를 하나 산책을 하나 잠잘 때도 간절히 우러나는 마음이 우러나는 화두를 챙기면서 하루 일과를 보내고 됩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그래서 이제 <clears throat> 산성은 이제 육지에는 뭐 참선 지도하는 자가 산중에 큰 산중에 선센터가 많이 짓고 있습니다만, 남해에 큰 아주 명상 그 아주 대지가 하나 발견해가지고 아주 그렇게 아주 조화를 이룬 남해 절도도 드물깁니다. 그래서 이제 거기서 이제 우리가 이제 다른 데도 다 막 여름 석 달, 겨울 석 달 안그로 들고 산채를 막 도달하는데 1년에 한 번씩 결제를 해가지고 모든 반연을 다 끊고 모든 거래를 다 끊고 아주 화두과 씨름하는 그러한 도량을 하나 개설해서 무슨 도인이 나게끔 이제 그렇게 절을 만반 준비를 짓고 있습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러한 불법을 만난 김에 많은 사람이 큰 지혜를 개발할 때 막 거기는 뭐 당할 자가 없다. 출세, 그 사람을 당할 사람이 없다. 가는 곳마다 지도자가 된다. 그런 좋은 이제 수행법을 법문을 듣고 실천에 옮겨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오늘은 이제 초등학교 밑으로 세 자녀를 둔 가정을 이제 100집을 가려가지고 선정해가지고 네 번째 이제 4년째 이제 이거 1년에 추석에 50만 원, 음력설에 50만 원 그리 지불해서 조그마한 그 아이들 키우는데 힘이 되게끔 그렇게 이제 해서 오늘 지급을 하는 날입니다. 그래 오늘 다 참여 많이 했습니다. 그래 이제 이걸 이제 우리가 이 돈은 뭐 절에서 생긴 것도 아니고 모든 신도님의 성의 성김으로서 십시 그 입안으로 모아가지고 시주 모아가지고 그 지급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그 막중한 그 은혜가 거기 있다. 그래서 이러한 피땀을 흘린 그 시주 돈은 이거 막 갚아야 되지. 절대 안 갖고는 안 됩니다. 그러한 그 귀중한 돈이다 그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스님들도 이거 막 시주발 먹고 일생 삽니다만은 그런 때문에 철저하게 참선 수양을 해서 그 지혜를 밝혀가지고 모든 중생을 부처님 바른 진리의 길에 인도하는 그러한 법력이 때문에 녹일 수 있는 것이지, 먹고 방이라고 막 뭔가 분배를 막 중생업에 놀아나면 그거는 막 소가 되고 말이 돼서 갚아야 됩니다. 소가 되고 말이 돼서 그만치 소중한 시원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아주 이제 아들, 딸을 잘 키워가지고 이제 그 나라에 이제 큰 일꾼이 다 되고 또 이웃에 큰 막 또 불우한 이웃을 돕는 그러한 그 아들 자녀를 이제 그렇게 그러한 정신을 심어서 잘 키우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제 이러한 화두를 다 들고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이 화두를 들고 막 하루에 1000번 10,000번 의심을 하는 것입니다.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나인가, 참나 가운데 진리가 있다니 나도 참나를 알아야 되겠다. 그래서 영구히 고통 없는 세계 부처님 낙을 누려야 되겠다. 이러한 한 생각이 막 자리 잡을 때 이제 모든 마음의 갈등이 다 봄바람에 넉넉하게 없어집니다. 그러니까 이제 사람 사람이 막 사다가 막 인연이 다 되어 막 노소를 막 나고 갑니다. 갈 때에는 이제 염려장이 딱 가는 날을 알고는 잡으러 옵니다. 숨이 떨어질라 말라 하면은 쇠가 그래가지고 다 목을 걸고 딱 그 염려대한 기거하는 그 딱 큰 이 법당과 같은 이런 데 갖다 놓으면 삼생의 그 지은 죄업이 막 조목조목이 나타납니다. 암만 회피할래 그건 회피할 수 없습니다. 그러면 그 조목을 따라서 다음 생 결정이 된다. 좋은 일을 많이 해서 이웃에게 풍요로운 용서 모든 보시를 많이 헌니나 이제 이거 이제 다음 생에 좋은 가정에 태어나서 이제 그렇게 이제 복을 누리게 하고, 사사건건 해로운 짓을, 그 나쁜 짓을 해서 박봉한 짓을 했느냐, 막 그대로 뭐 축성이 되고 악이가 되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항시 좋은 일을 하고 좋은 행위를 해야사 좋은 결과가 오는 법입니다. 이것은 뭐 하늘님 내린 것도 아니고 부처님 내린 것도 아니고 스스로 지어서 닦은 결과다, 행한 결과다. 그러니까 우리가 하루하루를 아주 알뜰하게 화두를 들고 생활하고 이웃을 이제 항시 돌보면서 나라에 충성하면서 그래야 살아야 이제 염라대왕께 가서 심판을 받지 않습니다. 옛날에 <clears throat> 설봉선사라고 아주 1500대중을 지도하는 그러한 위대한 도인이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발심한 수자가 이제 그 위대한 그 선지식, 그 도를 깨달은 위대한 선지식을 친견으로 가자 해가지고, 그 이제 중국의 영남 땅이라고 있습니다. 한국에도 영남과 호남이 있지만 큰 그 영남 땅에 이제 설봉선사가 1500 대중을 거느리고 이제 지도를 하고 있다는 소문이 들어서 하루는 쭉 그렇게 갔습니다. 그래서 가서 이제 그 조그마한 한가한 데 뒤에 이제 또 한가위 딱 계신데 이제 사르벌 딱 잠가놓고 있는데 가서 똑똑 두드리면서 사문을 이제 흔들어 갔대요. 나가서 <clears throat> 뭐 사문을 딱 열어 제쳐놓고 멱살을 잡으면서 이 누구냐, 이 무엇인고 하니까는 그 수자 두 분이 갔다가 한 분이 이 무엇인고 하시거든. 그러니까 거기서 대해서 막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이제 그 당신 방에 딱 돌아갔었는데 이 수자 스님들은 이제 다른 데로 갔습니다. 가서 이제 <clears throat> 또 이제 위대한 그 암두선 선사가 출세를 해가지고 막 그리 또 그러한 지도를 하고 계시는데 이제 그 찾아가서 그대들이 어디서 오는고 하니까 영남에서 왔습니다. 영남에서 아시진데는 그 설봉선사를 친견했는가 그러시거든. 예, 친견하고 오는 길입니다. 친견하니 뭐라고 하던고 그랬거든. 그러니까 이제 종전에 묻던 가서 막 설봉선사가 나와서 이먹고 하니까는 그 암자 간 친견으로 간 스님 이먹고 했거든요.
거기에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기가하는 암자에 딱 들어갔다고 하니까는 그 위대한 그 암두선사가 점검을 하기를 애석하다, 애석하다. 내가 종전에 그 설봉스님과 같이 기거할 때 이 마르코 진리를 일러주지 못한 것을 한하노라, 아주 염려하노라 그러거든요. 그래가지고 이제 <coughs> 암주선사는 이제 그만치 밝은 이제 도인이십니다. 만약 내가 그 당시에 그 설봉선사하고 암두선사하고 같이 기거할 때에 마르코 진리를 일러줬던들 천하 도인도 어찌하지 못할 것인데 일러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노라 하거든. 그러면 이 부처님 법에는 최초구가 있고 마르코가 있습니다. 최고 진리다. 최고 진리의 마르코와 최초구를 알면 막 일상생활을 다해 마친 막 천하 행행하는 1등 도인입니다. 그래서 이제 부처님 법에도 소승법을 깨달았니, 대승법을 깨달았니, 최상승법을 깨달았니, 이러한 등등이 있는데, 그러면 이제 아주 눈락은 선지식 밑에서 우리가 연마로 해서 안목을 갖추면 된다. 최상승은 눈을 갖추면 막 최초구를 물으면 척 나오고 마르코를 물으면 척 나와서 천상천하의 막 1등 그 지도자가 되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암두스님이 하시는 말씀이 내가 그 종전에 그 같이 살면서 도반의 그 스님, 설봉 스님에게 마르코 진리를 일러주지 못한 것을 후회하노라 그랬거든요. 어느 수자가 가서 암자에 둘이 가서 나오니까 딱 나와서 이제 설봉 선사가 사림문을 흔들이 나와서 딱 어디서 왔느냐 아니, 그 아무 데서 오는 길입니다. 딱 <clears throat> 이 먹고 하니까는 그 객스님도 이 먹고 그다. 그 대해서 한마디 대꾸를 하고 들어가야 되는데 아무 말 없이 고개를 숙이고 들어가니 이제 그렇게 이제 그 암도 스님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딱 하니 그 말씀 듣고 설봉 노인이 마르코 진리를 알지 못하는구나. 마르코 진리를 알면은 참 천하를 행하는데 평소에 내가 종전에 같이 살면서 이 마르코 진리로서 일러주지 못한 것을 후회한다 그랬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최초구 마르코 이 진리는 아주 대오견성한 일이라서 그 낙처를 하지, 대오견성을 못하면 이거는 뭐 태산이 가려서 안 됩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가 이제 바른 진리를 깨닫고자 하고 고준한 안목을 갖추고자 할진대 이제 화두를 두고 일념삼매가 되어가지고 뭐 밤이 지내가 낮이 지내가 모릅니다. 한 달이고 두 달이고 막 1년이고 일념삼매에 푹 빠져가지고 시간 가는 모르고 막 뭐 밤이 지내가 낮이 지내가 모르고 막 이러한 시간이 흘러가서 물이 익어질 때 이제 이게 깨달음이 옵니다. 화두가 해결이 됩니다. 그러니 이제 이러한 그 일념삼매는 천사람 만사람의 화두 참선을 해도 되기가 이렇습니다. 깨닫는 과정은 이제 일념삼매가 지속되어야서 화두가 타파가 되고 해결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막 부처님과 같은 모든 도인과 같은 그 행상과 안목을 갖춰가지고 천상세계, 인간세계에 막 지도자가 되고 억만리 다하도록 편안한 진리의 낙을 수양하는 것이 이 견성법입니다. 그러니 이제 우리가 이러한 법문을 듣고 이러한 법문을 만나게 이뤄오니 이제 항시 생활 속에 부모에게 나기 전에 어떤 것이 참 나인가 하고 천번 만번 빼고라 사무치는 의정이 막 돈발해야 됩니다. 그렇게 되면 일념이 쭉 지속되는 과정이 오면 막 밤이 진행하는 거, 밤이 진행하는 거, 낮이 진행하는 거 모르고, 부처님도 한번 앉아서 막 일념 삼매에 들어가지고 6년 세월이 흐르는 걸 몰랐습니다. 6년 세월이. 얼마나 두 발이 길고 길어서 막 전신을 덮어가 있으니까 새가 머리에 집어줘도 몰랐다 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일념삼매가 되는 과정이 아야 이 도가 열립니다. 도가 열리니 모든 대중은 막 우리가 이제 염라대왕에게 가서 처분을 막 받는 것을 면하고자 할진대 이 화두를 내고 가나 오나 앉으나 서나 어떤 것이 참나인가 하고 간절히 의심을 막 내 천번 만번 해서 시동이 걸려야 됩니다. 그럼 막 밤이 진행하 낮이 뭐 진행하 모르고 한 번 했는데 막 몇 달이 지나간 줄 모릅니다. 이러한 과정이 아야 이제 진리의 도가 깨닫는다. 참나가 드러난다. 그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이러한 법문을 듣고 이제 화두를 들고 생활하면 막 마음의 진심이 없어지고 모든 탄심도 없어지고 공포 불안도 없어지고 초조갈등도 없어져 가지고 편안한 나날이 흘러갑니다. 그래서 이제 일념삼매에 되면 막 도가 열리가지고 어디 가도 1등 지도자가 된다, 진리요. 그러면 <clears throat> 금일 마르코 진리를 알고자 할진대 다못 이것이다. 필경의 진리의 그 마르코 한마디는 어떠한 것이냐. 운제 영도 한불철이요 유소가나 태망생이로다 나 모아이미 다 아불. 최고 마루고 진리는 어떤 것이냐? 구름은 산마루에 있어서 한가히 그치지 아니하고 흐르는 물은 개울 아래 바쁘게 흐르더라. 이 말의 깊은 낙처를 하면 막 구경의 법 안목을 갖추게 되는 법입니다.